실제로 어떻게 얼마 팔렸는지는 그 24시간 내내 보고 있어야지 알아. 이 친구가 너 안 때리게 내가 감시를 해줄게. 근데 10년 뒤에는 몰라. 아니, 항공기가 문제가 생겼는데 어떻게 가? 어떻게 날아요? 이게 자동차가 아닙니다. 자, 네 번째, 항공 소비자의 권리와 편익을 두텁게 보호하겠다. 이때 대통령이 마일리지 얘기를 꺼냈습니다. 대한항공과 아시아나항공의 양사가 통합이 되면 마일리지를 통합을 해야 돼요. 자, 그러면 이걸 합쳐. 그럼 1대1로 합쳐야 돼요? 어떻게 해야 돼요? 이 비율을 산정하는 게 굉장히 어려울 거예요. 똑같은 미주를 가더라도 아시아나항공이 조금씩 가격이 낮아요. 근데 누구는 낮은 가격으로 마일리지 이만큼 쌓고 비싼 가격으로 이만큼 쌓은 사람이 있으면 이게 또 동등하지가 않단 말이에요. 그래서 이게 통합을 할 때 마일리지가 과연 몇 대 몇 비율로 통합이 될 것인가가 굉장히 관건인데, 대통령이 이렇게 말했어요. 항공여행 마일리지는 단 1마일에
피해도 발생하지 않도록 하고 요금을 비롯한 서비스 품질이 독과점으로 인해서 떨어지지 않도록 정부가 철저하게 관리하겠습니다.
라고 이렇게 말을 했습니다. 통합이 돼서 마일리지를 조정을 어떻게든 할 텐데 그게 1대1로 할지 0.9대1로 할지 0.8대1로 할지 모르겠습니다만 분명히 뭘 해도 말이 나올 거예요. 참 대한항공 마일리지 팀은 제가 마음이 아픕니다. 대한항공이 좀 마일리지 갖다가 참 그 고초를 겪었는데 그들의 잘못이 아니거든. 그들은 하라는 대로 다 했어. 정부랑. 제가 볼 때는 0.8에서 0.9 사이에서 이렇게 조율이 되지 않을까 싶습니다. 가장 중요한 겁니다. 국제선 운임관리. 독과점이 이제 우려되는 노선에 대해서는 통합 전과 후에 요금 모니터링을 정부가 철저히 하겠다. 기존의 운임 관리 시스템을 고도화해서
실제 판매 데이터 수집 및 관리를 하겠다.
라는 말이 나옵니다. 저는 여기에 딱 눈이 꽂혔어요. 마음대로 올리고 하는 이런 문제를 정부가 관리 감독을 하려면요, 항공료가 얼마에 팔렸는지를 알아야 돼요. 근데 그걸 어떻게 합니까, 정부가? 기업이 팔았는데 기업의 내부 정보잖아요. 기존에는 말 그대로 항공 운임만 공시를 했었어요. 항공 운임에는요, 공항세랑 유류세가 포함이 돼야지만 내가 내는 가격이에요. 근데 유류세는 월마다 달라지거든요. 그런 것까지 포함시켜서 이제 운임 시스템을 관리를 하겠다는 거예요. 두 번째 중요한 게 아까 말한 실제 판매 데이터를 수집 관리하겠다는 거예요. 그래서 제가 물어봤죠. 대한항공에서 이걸 준대요? 교환할 수 있는 뭐 협약이라도 맺으셨습니까? 그러니까 아니래요. 어떻게 실제 판매 데이터를 가지고 오신다는 말씀이시죠? 하니까 충격적인 말을 들었습니다. 익스피디아를 통해서 모니터링을 하겠다라는 겁니다. 되겠죠? 관리가 잘. 실제 판매 데이터를 대한항공이 줄 의무도 없습니다. 줘서도 안 됩니다. 왜냐하면 이건 내부 정보이기 때문에 만약에 이걸 줬다 하면은 대한항공 주주들이나 대한항공 이사회에서 난리가 날 문제예요. 실제 판매 데이터를 접근할 가능성은 제로입니다. 요거는요, 물론 항공사에 있는 데이터를 받아서 이제 보여주는 가격입니다. 실제로 어떻게 얼마 팔렸는지는 그 24시간 내내 보고 있어야지 알아. 명확한 데이터를 파악하지는 못해요. 근데 하지만 이제 최선을 다하고 있다는 거는 제가 인정을 합니다. 여러분이 내는 항공요금이 어떻게 책정이 되는지에 대해서 좀 설명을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로스앤젤레스로 가는 이코노미 구간은요, 총 9개로 나눠요. Y, B, M, S, H, E, K, L, U 이렇게 9단계로 만들어 놨는데, 가장 낮은 클래스는 뭐 환불 안 되고 수수료 엄청 물고 뭐 이런 특가 개념이에요. 그래서 이렇게 좀 같은 이코노미여도 등급을 9단계로 나눠 놓습니다. 딱 상황을 봐서 수요가 몰린다 싶으면은 높은 클래스 좌석을 많이 이제 풀어놓는 거예요. 왜냐면 그때는 사람들이 비싸게 해도 사니까. 근데 쭉 봤는데 비행기가 안 팔려. 그러면 이제 낮은 클래스 좌석을 싹 열어놓습니다. 천차만별이에요. 대한항공의 로스앤젤레스 노선의 이코노미의 가장 비싼 왕복 운임이 349만 2,200원입니다. 그리고 가장 낮은 가격이 115만 원이에요. 대한항공 입장에서는 우리는 요금을 올린 적이 없어요 라고 말할 수도 있죠. 그러면 뭐가 변했냐? 이 사이에 있는 9개의 좌석 클래스, 그 가격표에 따라서 얼마의 좌석이 팔렸는지가 바뀐 거예요. 왜 항공권 가격이 오를 거라고 예상되느냐는 바로 이게 여기에 있습니다. 자, 양사가 통합을 하기 전에는 서로 눈치를 보기 때문에 비싼 좌석을 팔 수가 없는 거예요. 대한항공이 높은 거 올리면 아시아나항공이 낮은 걸 해서 막 팔아버리는 거예요. 양사가 딱 통합을 해버리면 여기서 LA 가는 노선의 숫자가 달라지기 때문에 뭐 낮은 클래스 좌석, 뭐 U, L, K, E 요 좌석을 많이 팔았는데 이제는 그런 거 안 팔아도 높은 좌석을 팔게 되는 거예요. 요금은 변하지 않았지만 하위 클래스를 많이 팔았었다면 옛날에는 이제는 더 상위 클래스의 비싼 좌석을 많이 팔 수 있는 유인이 생긴 거예요. 통합 전과 후에 어떻게 팔았는지를 감시를 해야 돼요. 대한항공이 이제 통합을 하면 10년 동안 감시를 해야 된다는 조건을 달았는데, 대한항공의 전략은 이렇습니다. 이 감시가 끝나는 5년, 10년 뒤에는 자기네들이 얼마든지 독점적인 지위에 올라갈 수 있는 힘이 있거든요. 대한항공이 가격 팍 낮추고 상대방 딱 떨어뜨리게 만든 다음에 자기네들이 다시 시장을 먹고 나서 다시 요금 올리는 건 너무나도 많이 봤잖아, 기업들이 하는 거를. 근데 10년 뒤에는 이런 감시 모드 사라진단 말이야. 그 뒤에는 어떻게 할 것에 대한 대책이 없어요. 이 독점이라는 게 자연적으로 이루어진 게 아니잖아. 이번에 정부가 세금을 넣어줘갖고 대한항공을 독점적 지위로 만들어준 거잖아. 야, 10년 뒤에 너 얘랑 공정하게 경쟁을 해. 내가 10년 동안 이 친구가 너 안 때리게 내가 감시를 해줄게. 근데 10년 뒤에는 몰라. 그 뒤에 대책은 어떻게 해야 될지 저는 사뭇 이제 걱정이 됩니다. 올해 하반기부터는 월간 소비자 리포트를 이제 발간을 하겠다라고 하고 있습니다. 문제가 있었던 사례집을 만들겠다는 거예요. 그동안 안 했었거든요, 이거. 이렇게 되면은 항공사들이 이런 소비자 리포트가 발간이 됐을 때 자기네 이름이 올라가면 안 되기 때문에 더 경각심을 갖게 되는 효과가 있어요. 네, 그건 너무 잘했다. 그리고 이제 항공교통서비스 평가라는 게 있습니다. 이게 이제 정시성, 얼마만큼 제때 비행기가 뜨고 내렸냐라는 것을 이제 평가해서 1년에 원래 한 번 했었는데 이거를 이제 2회로 늘리고, 정말 정시성이 심각하게 문제가 있는 항공사들에 대해서는 다음에 이제 뭐 운수권을 배분하거나 슬롯을 배분해줄 때 좀 페널티를 주겠다라는 겁니다. 다만 아쉬운 게 있어요. 뭐냐면 우리나라 항공사들에 대한 감시는 많이 하는데 외항사들에 대한 감시를 하기가 어렵습니다. 이게 뭐냐면 이 외교관계라는 거는 상호주의입니다. 상호주의. 우리가 얘네한테 잘해주면 얘네들이 우리한테 잘해주고, 우리가 얘네한테 못되게 구면 쟤네도 우리한테 모질게 구는 게 있어요. 우리나라에 취항하는 외항사들에 대해서 굉장히 빡빡하고 모질게 굴면요, 우리나라 항공사들이 해외에서 보복당해요. 소비자들이 보복당해요. 이유도 모르게 결항시키고 막, 아, 우리나라가 여기서 빡빡하게 뭔가 처벌을 내리니까 저기서 보복했다라는 합리적인 의심은 되지만 그것도 우리가 또 따질 수도 없는 거예요. 이 자리를 빌어서 하나 말씀드리고 싶은 게, 정시성에 관해서는요, 우리나라는 너무너무너무 정시성을 잘 지키고 있는 나라입니다. 물론 한두 번 정도 뉴스에 나오지. 뭐 지연됐다 뭐했다. 아니, 항공기가 문제가 생겼는데 어떻게 가? 어떻게 날아요? 이게 자동차가 아닙니다. 만족은 하지 못하겠다는 건 알지만 우리나라가 정말 항공사들이 정시성과 이 서비스 측면에서는 세계 top 수준이에요. Top. 제 이 자리를 빌어서 말씀을 좀 드립니다. 자, 마지막으로 이제 여객 맞춤형 서비스를 강화한다라고 해서 스마트 패스와 이제 뭐 기내 액체류 반입 이런 시스템을 강화하겠다라는 말을 했습니다. 이게 뭐냐면요, 국제선의 경우에는 액체류를 가지고 탈 수가 없습니다. 요즘에 이제 세상이 좋아져서 CT 엑스레이가 있습니다. 검색 장비 기능이 강화돼가지고 뭐 영국이나 이런 데는 가방에 물 같은 거 넣어놓고 그냥 걸어만 가도 돼요. 예, 이런 거를 또 도입을 해가지고 이제 기내 액체류를 반입할 수 있는 시대를 열겠다라는 건데, 변비행에 한번 소개가 됐습니다. SST 랩이라고 우리나라 중소기업 하나가 인증을 받았어요, 최근에. 문제는 뭐냐면 인증을 받으면 뭐예요? 이 장비를 실전에다가 설치를 해놓고 실험을 해봐야 되는데 그러지 못했거든. 인천이 이제 기내 액체류 같은 거를 이제 반입할 수 있는 첨단 CT 장비를 도입하려고 할 때 우리나라 것도 하나 이제 좀 장착을 해서 시범적으로 서비스를 한번 해보면 어떨까라는 생각을 해봅니다. 그리고 이 스마트 패스가 있습니다. 이제 여권이 없는 세상이 이제 도래를 하기 시작할 겁니다. 여권을 갖고 다니다 분실하면 너무 힘들잖아요. 모바일에 여권을 넣을 수 있는 특허를 가진 게 딱 한 기업이 있어요. 그게 우리나라 기업이에요. 올해 1월에 미국 라스베가스에서 열린 CES 2024에서 최고 혁신상을 받았습니다. 근데 이제 우리나라에서도 과연 이렇게 할 수 있냐라는 이제 규제 개혁의 일환으로 이 이제 모바일 여권을 좀 많이 확산시킬 수 있는 분위기를 조성해 나가고 있는데 아직 미진합니다. 정부가 정말 이 스마트 패스를 인천공항에 설치하겠다는 것도 좋지만 정말 뛰어난 기업과 함께 손을 잡고 전 세계에다가 이런 스마트 공항 그리고 여권, 모바일 여권 같은 것을 전파시킬 수 있게 좀 도와줬으면 좋겠다라는 말씀을 좀 드려봅니다. 항공산업 발전 방향에 관한 대통령 민생 토론회 관련된 이야기를 좀 나눠봤습니다. 여기 있는 내용이 다 훌륭한 내용인데 조금 각을 세워서 아쉬운 부분에 대해서 좀 많이 좀 지적을 해봤습니다. 국토부를 지금 현 정부를 깎아내리는 것이 아니라 우리 항공산업이 조금 더 발전되려면 어떻게 해야 된다라는 이제 저희 개인적인 의견을 드렸다라는 점을 말씀을 좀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저는 요즘에 우리나라 항공산업이 기로에 서 있다고 생각을 합니다. 중국이나 일본이나 이런 데서는 항공업계에 정말 많은 투자를 하고 있어요. 중국은 자체 비행기를 개발해서 날리기 시작했고, 일본도 공항의 선진화를 위해서 많이 노력을 하고 있고 전 세계 인천공항을 뛰어넘는 공항들이 많이 생기고 있습니다. 그 말은 인천공항이 갖고 있는 경쟁력이 자칫 잘못하다가는 무너져 내릴 수도 있다라는 위협일 수도 있고요. 그리고 우리나라가 또 인구도 막 줄어가고 있고 항공산업이 조금 더 발전을 하려면 또 다른 모멘텀이 필요합니다. 그랬을 때 MRO 사업을 좀 강화하는 것도 정말 훌륭한 방향이고 복합 리조트 사업을 하는 것도 훌륭한 방향입니다. 큰 그림으로 가는 과정에 아쉬운 부분이 분명히 있을 수가 있으니까 오늘 변비행에서 지적한 내용들이 조금 더 보완이 돼서 우리나라 항공산업이 한 단계, 두 단계 퀀텀 점프를 할 수 있는 시대가 오길 바랍니다. 변비행은 항공업계를 응원합니다.